야, 미안해. 339번은 유형편책이 없네. 너랑 이 문제를 내가 수업 시간에 다른 걸로 기억을 하거든? 근데 문제 없다. 저걸로 잘 다뤘었나 봐. 자, 이것의 가수를 FN이라고 한대. 가수라는 건 뭐다? 가수라는 건 써있는, 진수에 써있는 n의 숫자 모양을 결정한다. 그 말은 숫자 모양이 같으면 일치하면 가수는 같다. 이런 가수의 의미를 일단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, 둘째로 뭐냐면 주어진 집합 A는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되어 있는 집합이야. 이 A라는 거는 가수의 값을 원소로 하는데 그 n이라는 게 1부터 150 사이에 있는 숫자만 집어넣는, 그럼 여기 원소가 막 쭈쭈쭈쭈 있는 거지, 그치? 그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는데 기본적으로 집합은 중복된 원소를 갖추, 중복된 원소는 한 번만 쓴다야. 이게 기본적인 집합에서 원소 세는 방법이야. 자, 그렇다면 숫자 모양이 일치한 놈들을 찾아봐. N이라는 놈이 1일 때 10이랑 100이랑 숫자 생긴 게 똑같아. 11일 땐 110이랑 똑같지. 12일 땐 120이랑 똑같겠네. 뭐 110이지? 120. 13일 땐 130, 14일 땐 140, 15일 땐 150. 이렇게 똑같지. 그 다음에 뭐가 있어? 2일 때는 20하고, 3일 때는 30하고, 4일 때는 40하고 해서 9일 때 90이랑 똑같지. 내가 봤을 때 1부터 150 사이에 더 이상 똑같은 모양의 숫자를 갖는 놈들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. 오케이? 잠깐만. 아, 코 막혀라. 자, 그러면 F1부터 F150이라는 건 총 150개의 숫자들이, 50개의 값이 있는데 여기 있는 건 똑같으니까 이런 거지. F1이나 F10이나 F100은 똑같아요. 그럼 이거를 몇 번만 센다? 한 번만 세야 돼.
그치? 근데 이렇게 이게 다 들어간 F1부터 F150까지 이 세 개가 다 들어가 있잖아. 다 들어가 있으니까 중복된 거죠? 우리 중복된 거 제거해 줘야 돼요. 오케이? 오늘은 찍을 분량이 많고 나도 잠을 늦게 자기 싫어서 밤새기 싫어가지고 좀 설명이 빠를 수 있어. 알았지? 천천히. <laughs> 자, 그러면 그냥 여긴 F 빼고 M만 보자고. 자, 이거 중복되니까 세지 말아야 되지? 얘도 세지 말아야 되네. 110도, 120도, 130도, 140도, 150도. 여기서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7개를 빼야 되고 20부터 90까지 몇 개냐? 9개죠. 9개 맞지? 너 여기서 아니라고 했어야 된다, 이놈의 새끼야. 10부터 90까지가 9개면 20부터 90까지는 8개가 되겠지. 여기서 8개가 또 중복돼서 쓰인다 이거지. 이것들을 다 지우면 8개라고. 오케이? 그러면 중복된 게 총 15개를 우리가 제거하는 거죠. 제거. 그러니까 150에서 15개 빼면은 몇 개? 135개의 서로 다른 원소가 존재한다라고 보는 거야. 이해됐지? 내가 오늘 수업이 늦게 있어가지고 답을 늦게 해. 어쩌다가 우리가 이렇게 시간이 꼬였냐. 도움이 되길 바래. 자지 말고. 알았지? 다음 문제에서 보자.